안녕하세요. 웹 접근성 강의를 진행하게 된 이선주입니다. 본 강의에서는 웹 접근성이란 무엇인지, 왜 지켜야 하는지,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, 어떻게 진단하는지 등의 내용을 다루게 될 예정입니다. 이미 웹 접근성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상세 지침이 궁금하신 분들은 챕터별로 나눠진 항목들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웹 접근성이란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접근성이란 무엇일까요? 접근하는 정도를 의미하겠죠? 사전적 의미로는 사용자가 어떠한 제품이나 서비스 등에 접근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정도를 뜻합니다. 그럼 웹에서의 접근성이란 무엇일까요? 당연히 웹에 잘 접근할 수 있는지 없는지의 정도를 의미하겠죠? 웹 접근성은 이렇게 정의합니다. 어떠한 사용자가 어떠한 기술 환경에서도 전문적인 능력 없이 웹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. 간단히 정리하면 모든 사용자가 모든 기기에서 웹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. 모든 사용자와 모든 기술 환경을 고려해야 한다는 의미인데요. 실무자분들은 아니, 그냥 만들기도 힘든데 접근성까지 꼭 지켜야 하나요? 또는 도대체 왜 접근성을 준수해야 하나요? 라는 의문을 품으실 수도 있습니다. 저 또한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왜 접근성을 지켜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이유는 장애인 차별금지법입니다. 이를 줄여서 장차법이라고도 하는데요. 명칭대로 장애인 차별을 금지하는 법입니다. 장차법에서는 2013년 4월 11일부터 장애인들도 비장애인들과 동등하게 전자정보 및 비전자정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를 어길 경우 처벌은 다음과 같습니다. 장애를 이유로 차별받은 단체, 개인, 국가인권위가 직접 수사기관에 고소, 고발 가능하며 소송에서 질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해야 합니다.
또는 진정이 접수되고 절차에 따라 시정명령에 불복하였을 경우 행정소송으로 이어지고 소송에서 질 경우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게 됩니다. 결론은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웹 접근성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. 웹 접근성을 지켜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 다음 챕터에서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